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롯데자이언츠의 스프링캠프가 대만에서 한창 진행 중인데요. 신인부터 백전노장은 물론이고 모든 코칭 스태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즌 준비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한 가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몇몇 선수들의 육성선수 전환 소식입니다. 케이비오 홈페이지에서 사실을 확인해봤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날짜로 해서 자유계약 선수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이 바로 육성선수로 전환된 선수들인데 케이비오 야구규약 제육십일 조 제이 항의 단서 조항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매년 일월 삼십일일 시즌 선수 등록 마감을 앞두고 공시하는 자유계약 선수는 방출이 아니라 육성선수 전환을 뜻한다. 이 조항에 따라서 육성선수 전환이 확인된 선수는 이주찬, 정성종, 최이준, 전미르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사항을 하나 더 체크해보면요. 육성선수 신분인 이 선수들은 케이비오 야구규약 제백십육 조 제삼 항에 따라서 오월 일일부터 정식 선수로 등록이 가능하고 이후에 일 군에서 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육성선수로 등록된 선수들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까지는 롯데 일 군 전력에 포함되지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들이 왜 육성선수 전환이 되었는지 살펴볼까요? 명단에서 유일한 야수인 이주찬은 큰 부상을 당했거나 상당한 기간의 재활을 필요로 한 상태는 아니고요. 그냥 포화 상태에 이르른 팀 내 내야수 경쟁에서 밀렸기 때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성적을 보면 단순하게 파악이 가능하죠. 다음은 정성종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즌 일 군, 이 군 할 것 없이 등판이 전혀 없었습니다. 부상인 것 같기는 한데 어떤 부상인지 그리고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명쾌하게 알려진 바가 없었는데 지난해 구월 기사에 이런 대목이 있었습니다. 롯데 선수들 부상에 대한 기사인데 정성종이 수술대에 올랐다라는 짤막한 내용이 보입니다. 부위는 팔꿈치라고 하고요. 즉 현재는 팔꿈치 수술로 인해서 재활 과정에 있는 중이고 이로 인해서 이번에 육성선수로 신분이 전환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재활이 끝나는 시점은 오월 전후로 계산하고 있는 것 아닌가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는 최이준입니다. 지난 시즌 어깨를 부여잡고 강판되던 최이준의 모습이 선한데요. 부상 부위는 어깨라는 것은 알겠는데 이후에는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역시나 앞선 기사를 다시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최이준 역시 수술대에 올랐다라는 대목이 있습니다. 앞서 정성종처럼 최이준이 현재 수술 후 재활 과정인 것을 유추할 수가 있고요.
이후 복귀 시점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미르입니다. 갑작스럽게 병원복을 입은 사진이 공개되면서 롯데 팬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그리고 그 이유가 팔꿈치 인대 재건 수술이라는 것 때문에 팬들은 두 번 놀랐습니다. 그나마 완전 파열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수술이 잘 끝났고 재활기간도 길지 않을 것이라고 해서 놀란 가슴은 어느 정도 쓸어내리긴 했습니다. 여튼 전미르도 수술 이후 재활기간을 감안해서 이번에 육성선수 전환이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노파심인데요. 전미르가 아무리 어린 선수고 수술 예후가 좋다고 하더라도 복귀 시점을 너무 빨리 잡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즌 육성선수로 신분이 전환된 네 명을 살펴봤습니다. 저마다의 이유는 조금씩 다르지만 육성선수 신분이라고 할지라도 열심히 운동하고 철저히 준비해야 된다는 것은 같습니다. 잘 준비하고 운동해서 다시 정식 선수로 전환이 돼서 이번 시즌 일 군에 올라와서 좋은 활약을 하길 기대해봅니다. 모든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